엄마도, 엄마도.
엄마. 엄마.
엄마 얼굴.
고마워. 제인아, 거기 안에 뭐 있어요?
줄게.
떼떼? 거기 안에 뭐 있어요? 아빠 꺼내서 보여주세요. 뭐예요?
아빠.
아빠?
어?
제인이 꺼내서 보여주세요. 안에 뭐 있어요?
공.
곰? 곰 보여주세요. 곰 꺼내서 아빠 보여주세요. 안 나와? 잘 꺼내봐, 제인아.
응, 응.
아빠가 도와줘? 어? 뭐 떨어졌다. 에? 이거 들어있었네? 곰은 어디 갔어, 제인아, 그러면? 곰 어디 있어요? 곰 찾아보세요.
고. 응.
곰 저기 있어?
응.
어? 우와? 뭐야? 그거 뭐야, 제인아? 그거 뭐예요?
됐다.
됐다. 옳지, 잘하네.
응.
응? 몇 개 넣었어?
깨좀.
제인아, 저기 또 많이 있잖아, 아직. 주머니 넣어주세요. 뒤에 봐봐.
응.
아빠가 해?
응.
<laughs> 제인이가 해. 어, 제인아 주워주세요. 제인아. <laughs> 제인아. 아이, 잘한다. 엄마 주물주물. 주물주물. 누가 이렇게 마사지를 잘해요?
응.
어.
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제인아, 딱 하나만 뽑아. 어, 닫어.
자, 이제 필요한 만큼만 뽑으세요.
그만. 이제 닫아주세요. 그렇지. <laughs>
냅다 던졌어?
음. <laughs> 왜 이렇게 열심히 닦어?
못 닦는데?
제인이 얼굴.
<laughs>
<laughs>
응. 엄마도, 엄마도.
엄마.
<laughs> 엄마 얼굴, 엄마 얼굴, 엄마 얼굴 닦아주세요.
엄마. 고마워.
엄마 얼굴. 괜찮아. 응. 엄마 거기 지지 묻었어?
아이고. 어이구, 잘 닦네.
엄마 입.
어이구.
엄마 이거 먹어?
어이구.
오, 이거 잘하네. 오, 고마워.